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진짜 오랜만이죠? 진짜 오랜만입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? 오랜만이네요. 네, 너무 오랜만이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랜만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이유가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뭐 죽었다, 여기 실종된 거 아니냐, 감금당한 거 아니냐 그런 말들이 많이 나왔는데 저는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. 인스타만 봐도 제가 살아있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어요. 일단 안 죽었고요. 2개월 동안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갑자기 공지를 안 하고 사라져버려서 걱정이 되고 실망도 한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일단 2개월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멘탈이 많이 흔들리는 일이었어요. 무슨 일인지 지금 말씀 못 드리고 말하고 싶어도 말을 못해요. 죄송해요. 언젠간 여러분들한테 무슨 일인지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그 일로 인해 2개월 동안 잠깐 휴식기를 갖고 유튜브를 아예 안 봤어요. 댓글도 안 봤고요. 접하지를 않았어요. 옛날에는 재미로 왔던, 그냥 취미로 했던 유튜브가 요즘에는 왜 스트레스로 다가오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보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유튜브 자체를 안 들어갔어요. 행복한 휴식기를 가졌어요. 예전보다 많이 멘탈 치유도 되고 되게 완벽한 상태로 돌아왔습니다. 죄송해요. 공지도 안 하고 말해버려가지고. 공지는 했어야 됐는데 보기가 싫었어요. 유튜브가. 미안해요. 어쨌든 2달 동안 휴식기를 가지고 나서 지금 좀 많이 단단해져 있는 상태예요. 되게 많이 강해져 있습니다. 힘든 모습에서 유튜브 하는 게 조금 그렇기도 하고 좀 중2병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다시 멘탈 다시 잡고 왔습니다. 많이 괜찮아진 상태입니다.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씨발. 진짜 할 말은 많은데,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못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히 계세요.